안녕하십니까. 더하이, 예, 도달입니다. 오늘은 그 보통 우물천장이라죠. 우물천장 끝에 보면 약간 이렇게 마이너스로 돼 있잖아요. 그 마이너스로 되어 있는 그 공간에 어, 작업할 때 깔끔하게 안 나온다 이거지. 그래서 그 작업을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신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영상을 짤막하게 만들었거든요. 한번 보시면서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고 힌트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지금 한 십 분 전에 음, 문자가 왔습니다. 도달님, 마이너스 몰딩인데요. 마이너스 몰딩인데요. 도대체 <laughs> 이 안에 인코너 모서리는 어떻게 시공을 해야 깔-, 깔끔하게 잘 나올까요? 아무래도 예쁘게 안 나옵니다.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메시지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순식간에 답변을 해드리고자 숨도 쉬지 않고 바로 레코딩 버튼을 눌렀습니다. 자, 이거 지금 마이너스 몰딩처럼 똑같이 생겼죠? 안에, 안에 여기, 여기, 요쪽, 요쪽에, 요쪽에 이제 발라야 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요쪽에 발라야 된다고. 그러면 일단 요 마이너스 몰딩에 마이너스. 그러면 내 또 벽지를 준비했지. 열어보세요. 지금 벽지를 준비했어. 편집할 시간도 없다. 바로 실시간으로 해준다. 나는 풀 바른 벽지가 오늘 마침 현장에서 제가 치수 착오로 엄청나게 많이 남았거든요. 벽지예요, 벽지. 벽지, 풀 바른 벽지. 벽지를 이렇게 쫙 발라갔다 이거야. 쫙 발라가서 요 안에 끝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갈 때, 들어갈 때 여기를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뒤집어 가지고, 뒤집었죠? 지금 뒤집었죠? 이렇게 종이를 뒤집어 가지고 끝까지 밀어 넣어줘요. 어디로? 요, 요, 이쪽에 이제 붙어 있는 연장선상에 따라서 요를 뒤집은 상태로 끝까지 밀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이제 여기는 천장으로 다 붙어 있겠죠. 다 붙어 있으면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접힌 상태로, 이해되죠? 접힌 상태로 끝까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럼 끝까지 넣어 볼게요. 한번 어떻게 되는지. 여기서 접힌 상태로 접힌 모양대로 해가지고 접힌 모양대로 해가지고 이거 딱 뒤집을게요. 접힌 모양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게 되거든.
그럼 이렇게 됩니다. 접혀가지고 모양이 됐죠? 접혔어요. 접혔어요. 이렇게 접혔어. 접혔죠? 그러면 고민할 거 없어요. <laughs> 그냥 여기서 자르면 돼. 지금 여기, 여기 보면 위에 연장선상 있지 않습니까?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를, 요 자리를 가위를 이용해서, 가위를 이용해서 딱 먼저 자르지 말고, 자르지 말고 요 자리를 이렇게 끄어요. 끄어. 그럼 끄면 어떤 식으로 되느냐면, 꺼내면 이런 식으로 보입니까? 지금 표시선, 여기, 여기 표시선 있죠? 표시선대로 그대로 잘라요. 잘랐습니다. 잘랐죠? 그러면 요 표시선이 있는 대로 다시 한번 그대로 밀어 넣으면서 요 잘라진 긴 종이 있죠? 긴 종이를 뒤로 가게, 뒤로 가게 요 장, 요 상태에서 그대로 밀어 넣습니다. 뒤로 가게 요 상태로 그대로 밀어 넣어요. 그럼 이게, 이게 이렇게 뒤로 뒤집히거든요. 보이죠? 이렇게 뒤집혀요. 뒤집혀. 요 뒤집힌 상태에서 그대로 밀어 넣는 거예요. 그럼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잘 보이게 여기도 살짝 반듯하게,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펴볼게요. 이런 식으로. 요거는 지금 계속 시야를 가리니까 제가 좀 잘라 볼게요. 자, 됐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보입니까? 요거는 반듯하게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지금 요쪽, 요쪽은 제가 지금 제대로 안 펴, 안 펴져 가지고 그런데요. 요 모서리 안쪽만 볼게요. 안쪽에. 안쪽에. 깨끗하게 됐죠? 예, 깨끗하게 됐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laughs> 하면 됩니다. 그냥 표시선 가위로 이렇게 자르기 전에 표시선 만들고, 표시선 만드는 상태에서 꺼내서 잘라서 긴 쪽을 안쪽으로 감아 넣으면서 다시 빼면 이 모양이 깨끗하게 나옵니다. 모서리, 인코너 모서리, 마이너스 인코너 모서리, 이렇게 하면 되고, 이쪽에 구겨진 거는 요 위에 거 천장 반듯하게 붙이면 자연스럽게 반듯하게 붙어요. 제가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비즘비즘 주섬주섬 하다가 이렇게 됐는데 깨끗하게 잘 됩니다.
해보세요. 한번 여기 여기 요 모양 요 모양 요 모양 아시겠죠?